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1장 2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남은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가 뭐였어요? 남은 고난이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두 번째 메시지는 뭐였어요? 남은 고난이란 교회를 위한 고난을 말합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를 전하고 마치겠는데, 남은 고난이란 어떤 고난입니까? 상급이 따르는 고난을 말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면 반드시 무엇을 받는다? 상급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거 믿으셔야 돼요. 남은 고난에는 반드시 상급이 따릅니다. 주님께서 왜 고난을 남겨뒀을까요? 니네 한번 된통 고생해봐라. 나는 십자가에서 이렇게 죽고 내가 피 흘리고 내가 이렇게 모진 고통을 당했는데 너네는 편히 살면 안 되지? 너네 한번 고생해봐. 이래서 남겼을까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주님은요, 우리 복 받고 살기를 원해요. 우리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남은 고난을 왜 남긴 거예요? 뭐 받게 하려고? 상급 받게 하려고. 그래서 고난을 남기신 거예요. 이 남은 고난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구원을 위한 고난이 아니에요. 무엇을 위한 고난이다? 상급을 위한 고난이에요. 성도에게 고난이 남겨진 것은 복입니다. 하늘나라 가서 상급받게 하려는 이게 복이에요. 복. 그러니까 이게. 자, 복이랑 상급이랑 구별하셔야 돼요. 복은 뭐예요? 복. 비슷한 것 같아요. 복이랑 상급이랑 달라요. 둘 다 좋은 건데 복은 뭐냐면 우리가 살아있을 때 받는 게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을 때 받는 복 중에 제일 큰 복이 뭐예요? 가장 중요한 복, 구원의 복이에요. 죄사함 받는 거예요. 이 복이 가장 큰 복이에요. 구원받는 거, 속죄 받는 거, 죄사함 받는 거, 거듭나는 거. 이게 가장 큰 복입니다. 구원의 복을 받은 다음에 우리가 살면서 어떤 복을 받아요? 질병에 걸렸을 때 질병이 낫게 될 때도 있고, 그죠? 내가 물질로 어려움 당했을 때 하나님 물질의 복을 줄 수도 있고, 내가 관계가 어려웠을 때 사람과 관계가 풀어질 수도 있고, 내가 불화가 있었는데 화목하게 될 수도 있고, 내가 뭐가 일이 잘 안 풀렸는데 사업이 잘 될 수도 있고, 이게 모두 다 복이죠. 내가 아픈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90 넘게 살아서 장수의 복을 받았어. 이것도 복이에요. 복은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 받는 게 복이에요. 그러면 상급은 뭐냐? 언제 받는 거예요? 예, 맞아요. 똑똑하시네요. 우리 부모님들. 똑똑해요. 대단하십니다. 맞아요. 상급은 여기서 못 받아요. 어디서? 떠나고 난 다음에 저 하늘나라 가면 그때 하나님이 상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여쭤봅니다. 복이 클까요? 상급이 클까요? 상급이 커요. 이게. 이건 어마어마합니다. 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금메달, 은메달 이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건 받아봐야 하는 거라. 그런데 막 우주를 떼어줄 수도 있어요. 우주를. 이 우주를 다 너한테 주겠다. 우주보다 더 큰 거를 더 줄 수도 있어요. 여기가 다 네 거다 이제 딱. 주님, 저한테 이 왜 상을 왜 주십니까? 너는 남은 고난에 동참했다. 너 그거 기억나? 그 목사님한테 네가 시원한 냉수를 하나 주더라. 그때 보니까. 네가 교회에서 그렇게 헌신하고 내가 설거지한 것도 다 봤다. 그때 청소하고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는데 그렇게 눈물 흘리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고 내가 그거 다 알았다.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았지. 심지어 목사님도 못 알아줬잖아. 그러나 내가 다 보고 있었다. 그러면서 너에게 이만한 상을 주겠다 딱 주는 거예요. 근데 요게 왜 사람들이 왜 그거를 안 믿냐면 여기서 못 받으니까 없는 줄 알아요, 그게. 그래서 사람들은 다 뭐에 관심 받냐면 복에 관심 받아요. 복. 복 받기를 원해. 여기서 받고 나중은 생각도 안 하고 여기서 우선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진짜 좀 어떤 또 생각이 있는 분이면 어떤 거를 더 관심 가져야 돼요? 사실은 복도 복이지만 상급을 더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왜냐하면 자, 복은 유통기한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 살 동안만 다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1,000억을 받았어, 돈을. 복을 받은 거잖아요. 그거 언제까지 유효한 거예요? 죽을 때까지 다 못 써요. 그때까지 아니면 이제 자손들에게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상급은요, 없어질까요? 안 없어질까요? 영원한 거예요. 그건 영원히. 한 번 주면 영원히 갖는 거예요. 영원히. 이거는 없앨래야 없앨 수도 없어요. 이거는 누구한테 물려줄 수도 없는 거예요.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laughs> 자, 교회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고, 그죠? 이런 것들이 헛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헛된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상급은 언제 쌓아야 될까요? 죽은 다음에 상급 쌓을 수 있을까요? 못 쌓을까요? 안 돼요. 언제 가능하냐면 살아있을 때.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면 그거에 대해서 딱딱딱 평가를 해서 그걸 하늘나라에서 딱 주겠다는 거예요. 기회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큰 교회를 다닌다, 작은 교회를 다닌다 상관없습니다. 어느 교회를 다니든 그곳에서 열심히 한 대로 주겠다는 거예요. 어머니는 좀 상급 많으실 것 같아요. 여기 밥을 다 먹이고 표정이 갑자기 좋아지신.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이거 나 포인트 많이 쌓았다. <laughs> 대단한 거예요. 이 전도하는 거, 한 영혼을 우리 초청했었잖아요. 대단한 거예요. 그것도 엄청나게 상급이 쌓입니다. 이 상급 때문에 고난을 남기신 거예요. 상급을 받을 수 있는 고난이라면 복입니다. 그래서 기뻐해야 돼요.
이 성도가 고난을 받는 목표가 뭐예요? 그러니까 고난 왜 당하는 거예요? 뭐 받으려고? 상급 받으려고. 바울이 왜 감옥에서 그렇게 기뻐했죠? 왜 견뎠죠? 뭐 받으려고? 상급 받으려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없지 않아요. 받을 게 있으니까 견디는 거예요. 그게. 받을 게 있으니까. 근데 왜 사람들이 고난당하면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어도 고난당하는데 왜 원망할 때가 있을까요? 그 사람 왜 원망할까요? 뭐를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하늘나라 가서 상급받을 게 안 믿어지니까. 이 땅에서 복받을 것만 생각하니까 상급은 안 믿어지니까 뭐만 좀 어려워지고 고난당하면 막 힘들어하는 거예요. 막 원망하고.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받는 고난은 어떤 고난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남은 고난 받고 계신다고 생각 드세요? 기대하십시오. 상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받으십시오. 그러므로 부탁드립니다. 고난을 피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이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붙잡고 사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고난을 사명의 관점으로 보세요. 고난은 뭐다? 사명이다, 사명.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겪는 수고와 눈물이 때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남은 고난일 수 있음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고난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세요. 염려치 말고 낙심치 말고 의심치 말고 기도하십시오. 고난을 통과할 때 우리는 더 깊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에서 이름 없이 섬기는 그 수고, 자녀에게 믿음을 전하기 위해 흘리는 그 눈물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주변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핍박하는 그 핍박들, 그 고난들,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사역인 줄 믿습니다. 그 고난은 교회를 세우는 씨앗이 될 거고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될 것이며 하늘의 상급을 예비하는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주님은 방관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그 고난을 통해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몸된 시흥은혜교회를 위해서 기쁘게 고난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고난을 받으며 삽니다. 우리 삶에도 고난이 있죠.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 안에서도 보이지 않는 십자가를 지며 우리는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수고일 수 있습니다. 기도했는데 응답이 늦고, 봉사에도 피곤하고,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려 해도 거절당하고 마음이 찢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당신의 몫을 완벽히 감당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그것이 바로 남은 고난입니다.
우리도 때때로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고되고 힘든 일을 감당해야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 그냥 봉사하고 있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저는 지금 주님의 몸된 시흥은혜교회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겪는 남은 고난은 주님의 영광을 위한 저의 몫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의 희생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었지만 이제 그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감당해야 할 남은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이루는 자는 아니지만 구속의 경륜, 구속의 역사를 완성해가는 여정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우리의 시간과 수고와 눈물과 때로는 고난마저도 하나님은 사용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당하는 고난은 결코 헛된 고난이 아닙니다. 그 고난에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새겨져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어디를 토양 삼아서 자라는 거예요? 어떤 걸 영양분 삼아서? 고난. 고난을 영양분 삼아서 하나님 나라가 막 쑥쑥 자라는 거예요. 이게 헛된 게 아니라는 거죠, 이 고난이. 그리고 그 고난에는 뭐가 새겨져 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고난에 새겨져 있어요. 자, 자녀들이 언제 철이 들까요? 이 특별히 딸들이 누구 낳을 때? 애 낳을 때. 아, 애를 낳을 때 뼈가 다 열립니다. 몸이. 그래서 산후조리 잘해야 되거든요. 여자 몸이 뼈가 다 열리는 거예요. 다 이게 벌어지는 거예요. 그 3kg, 4kg 되는 아이가 쭉 나와야 되는데, 그런데 그렇게 몸이 그렇게 아프면서 온몸에 통증을 느끼면서 자녀를 낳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낳으셨어요? 우리 구원받게 하려고 몸이 다 찢어졌죠. 피와 물 다 쏟으셨잖아요. 그렇게 우리를 낳아주신 거예요. 그러면 자녀들이 애를 낳을 때, 아, 우리 엄마가 나를 이렇게 힘들게 낳았구나, 이거 깨닫는 거잖아요. 그때 이것도 깨달아야 돼요. 뭘 깨달아야 돼요? 아, 예수님이 나를 낳으려고, 나 구원해 주려고 어떻게? 몸이 벌어지셨구나, 찢어지셨구나, 그렇게 고통당하셨구나. 그러니까 내가 애를 낳는 그 고통 속에는 주님의 사랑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걸 깨달아야 돼요, 그때. 근데 깨닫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특히 구원받은 사람들은 애 낳고 보면, 아, 엄마가 나 이렇게 힘들게 낳으셨구나, 요것도 깨닫지만 주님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낳아주셨구나, 나 구원해 주셨구나, 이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난에는요, 엄마의 사랑도 새겨져 있고 주님의 사랑도 새겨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고난을 통해 영생의 길을 여셨습니다. 바울은 감옥이라는 고난 속에서 복음을 더 많이 퍼뜨렸습니다. 이처럼 고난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룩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이 없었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었듯이 우리의 삶의 고난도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겪는 남은 고난을 통해 주변에 누군가가 구원받게 된다는 거죠. 내가 겪는 남은 고난이 누군가에게 위로와 생명이 될 줄 믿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나는 기뻐한다. 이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겪는 고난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어떤 고난 당하고 있어요? 고난의 한가운데 있습니까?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다는 거 믿으십니까? 그 고난을 통해 누군가가 위로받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고난은 힘들지만 헛되지 않습니다. 고난은 아프지만 의미가 있습니다. 고난은 무겁지만 영광으로 이어집니다. 초대교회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더 많이 모이고 더 뜨겁게 기도하고 더 간절히 예배하며 복음을 나누며 교제했습니다. 고난이 교회를 교회되게 만들었습니다. 성도를 성도답게 만드는 게 뭡니까? 두 가지가 있어요. 성도를 성도답게 만드는 건 뭡니까? 말씀과 기도입니다. 이게 성도를 성도답게 만들어요. 근데 한 가지 더 있어요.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만 하지 않아요. 뭐도요? 고난. 말씀과 기도로 성도를 성도답게 만들고 무엇으로? 고난으로 성도를 성도답게 살게 만들어요. 이걸 하나님이 사용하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그러니까 고난당하는 걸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 하나님이 나를 성도답게 만들려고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이 고난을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게 맞아요. 초대교회 사도들과 바울이 감옥에 수감됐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당하고 있을 때 오히려 그들이 전도한 사람들이 감옥 바깥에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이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교회를 위해 남은 고난을 기쁘게 자신의 몸에 채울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나 없으면 교회가 안 돌아간다. 그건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바울 이런 생각이 있겠죠. 내가 없으면 교회를 어떡하지? 내가 지도자인데, 인도자인데 나 없으면 교회 어떡하지? 근데 바울이 감옥에 갔잖아요. 인도자가 없잖아요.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가 망했을까요? 더 잘 됐을까요? 더 잘 됐어요. 더 뭉쳐갖고 더. 그리고 우리 목사님 풀려나게 기도하자. 더 기도도 안 하던 사람들이 막 모여서 기도하게 되고. 이게 누가 하시는 거예요? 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가 보기에 안 좋은 일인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더 뭉치게 될 수 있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남은 고난 당하고 계세요? 복된 고난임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십시오. 고난은 그리스도의 흔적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6장 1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바울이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죽을 뻔하고, 그죠? 위협을 당했잖아요. 그럴 때마다 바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내가 고난당할 때 누구랑 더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그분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고난당하고 고통당했는지를 내가 아파 보니까, 내가 힘들어 보니까 내가 알겠더라. 이 뜻이에요, 이게. 이 고난을 많이 안 당해 보시잖아요. 그 사람은요, 신앙이 깊지가 않아요. 근데 고난 많이 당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마음을 알아요. 얼마나 하나님이 나 때문에 그 예수님이 고난을 당했는지 그게 좀 와닿아요. 좀 내가 고난을 당해보면. 요게 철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신앙이 깊어요. 이런 분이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돼요. 그렇게 신앙이 깊어져야 돼요. 그래서 고난 당하는 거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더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이 바울의 고백이죠. 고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 그 사랑의 흔적이 더욱 많이 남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남은 고난을 기쁘게 감당해야 됩니다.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위해 희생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삶에, 우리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한 세상 속에서 누군가를 위해 대신 짊어진 작은 고난들, 그 고난을 바라볼 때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입니다. 나는 오늘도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내 육체에 주님의 사랑을 새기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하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나가면요, 누가 여러분 핍박해요. 뭘로 핍박 많이 해요? 요 입으로. 말로 핍박해요. 약간 비아냥거리면서 교회 다닌다고 하더니 뭐 이런 식으로 약 올리면서 조롱한단 말이에요. 그때 그것도 고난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기쁘게 감당하세요. 그때 아, 주님이 나를 더 많이 사랑하셨지. 주님은 얼마나 고난당했을까. 그 십자가 지고 올라갈 때 얼마나 욕을 먹고 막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아, 그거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기쁨으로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